엄청 비싼 1억짜리 거북이.
우와, 와, 이거 엄청 크다.
야.
야, 진짜 아우라보다 훨씬 크다.
<laughs> 자, 오늘 제가 어디에 왔냐면 여기는 김포예요. 김포. 김포에 있는 요즘에 굉장히 핫한 곳에 왔습니다. 여기가 뭘로 핫하냐면 굉장히 큰 멋지게 생긴 카페로 유명하거든요. 카페로도 유명하고 또 자연산 스시, 그리고 또 동물까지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. 지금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왔습니다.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딘지 아실 것 같은데, 짠! 이 엄청 큰 고래 그림이 보이는 바로 이곳은 짜잔! 김포 수산항 쪽에 위치한 수산공원이에요. 짠! 여기에 왔습니다. 저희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뭐냐면 수산공원 여기 쪽이 이제 카페인데요. 옆에 보시면 이렇게 몬스터리움이라고 엄청 큰 또 동물이 있는 곳이 있어요. 저희가 오늘 여기에 엄청 거대한 거북이를 데리고 왔거든요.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금방 거북이가 도착할 건데 도착하는 모습부터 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도착했습니다.
근데 이거 8kg 더 되는데? 그렇죠?
엄청 무거운 건데
아니,
스타거북 사장이랑 <laughs> 하는 거 보면은 엄청 무거운 걸 아실 수 있죠. 이거 이따 구름에 오면은 같이 내릴게요.
예.
같이 해가지고, 그러니까 원래 지게차로 해야 되는데 잘못하면 허리 다칠 수도 있어갖고, 여러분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
지게차로 해야 되는데.
이따가 내리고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보여드릴게요.
수입 만났는데?
짠. 자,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고 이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엄청 비싼 1억짜리 거북이.
우와, 와, 이거 엄청 크다.
야.
야, 진짜 아우라보다 훨씬 크다.
<laughs> 이게 지금 영상이라 잘 느낌이 안 가실 텐데 엄청나게 커요 진짜.
와,
와, 진짜 잘 돌았다.
아우라보다 훨씬 크다, 진짜.
저기 스타거북 사장이 옆에서 한번 웅크려 주세요.
자,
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. 저 정도입니다. 저 정도. 야, 씨, 엄청 크고 이제 얘를 또 저쪽으로 옮겨야 돼요.
박스를 내려서 거북이만 돌게 이렇게.
옮긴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알다브라 거북이 이송작전.
잠시만요.
엄청 커서 야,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 보고 계시고,
집으로 가요.
네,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거북이가 사이즈 엄청 커요. 이 문을 계속 걸리고 있습니다. 자, 와, 진짜. <laughs> 그래도 이거 휠체어가 있으니까 좀 편하게 갈 수 있고, 화분이 또 쓰러질 것 같아서.
이거 넘길까 그냥?
자, 집에 도착했습니다.
이거 넘기셔 먼저.
엄청 크죠? 여기 이제 얘가 들어갈 건데 지금 들어오는 거북이가 거의 제일 크다고 보시면 돼요.
자, 두 명 들어가고,
엄청 크니까 얘가 들어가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앞에 위험하니까 해야 될게요. 손 끼시거든요? 여기 끼시는 거예요, 여기.
자, 오호.
하나, 둘, 드릴게요.
네, 급박한 상황입니다.
여기다 한번 걸치고.
자,
하나, 둘, 셋. 잘 조심히 내려주세요.
엄청 큽니다.
제 깨워봐. 제가 꺼내봐. 옆에다가.
자, 이 엄청 큰 대형 방사장의 알다브라 육지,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이가 들어갔고, 오늘 들어온 거북이가 저 뒤에보다 좀 더 크죠? 굉장히 큰 개체가 들어왔습니다.
뭐가 엄청 무거워.
정말 수입하기 힘든 개체였고, 요즘에 또 코로나로 저희가 수입이 쉽지 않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리고 왔습니다. 이야, 좀 쉬게 놔둔 다음에 또 한번 볼게요. 자, 오늘 들어온 알다브라 육지거북이도 적응을 굉장히 잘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. 지금 바닥에 보시면 움직이는 자국 있죠? 자동차 지나갈 때 타이어 바퀴가 지나가듯이 저렇게 자국을 남기는데요. 얘가 많이 무거워갖고 좀 더 자국이 지금 깊게 나왔네요. 사이즈 엄청 크고 지금 있는 애들 중에서 오늘 들어온 애가 가장 크고요. 몸무게 재보니까 한 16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무거웠습니다, 옮길 때. 자, 여기서 이제 잘 적응하면서 살 것 같고, 밥 먹는 모습도 보시면 좋긴 한데 오늘 이제 바로 들어온 애라서 몸 온도가 좀 올라가야 먹이도 먹고 하거든요. 오늘은 좀 푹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또 거북이들, 방사거북이랑 알다브라 새끼가 있는 곳인데 오늘 또 새 식구가 들어옵니다. 바로 이 개체는 아이보리 살가타 육지거북이고요. 조그만 애들이라서 조그만 애들끼리 같이 있는 공간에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. 자, 짠.
엄청 작죠? 지금 사이즈가 이만한데 굉장히 작고 여기서 적응해서 잘 살 겁니다. 아이보리 설가타도 엄청 귀한 종이죠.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좀 넓고 좋은 공간에서 잘 살도록 저희가 데려왔어요. 저 앞에 스타워즈도 <laughs> 지금 열심히 찍고 있네요. 자, 이렇게 찍어보고 또 알다브라 적응 어떻게 했는지 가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느새 밤이 됐습니다. 수산항, 아니, 대명항에 있는 우리 수산공원에 알다브라 육지거북이 이쁜 개체들 데려와서 넣게 됐고, 또 어떤 동물들 저희가 수입할지 이런 거 다 봐가지고 저희가 또 수입하면서 영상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죠? 야경 이쁘죠? 네, 이쪽에 얼룩말도 있고 막 그래요. 이쪽에 요즘 인스타에서 되게 핫한 곳이니까 뭐 일 있으신 분들 이쪽에 한번 들러보시고 막 다 맛있어요. 커피, 빵, 뭐 밥도 다 맛있으니까 한번 놀러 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물 밖으로 나와서 먹을 때는 팍팍 소리가 나고
아, 물고기 밥 먹는 거 봐.
물 안에서 먹을 때는 소리가 잘 안 나오지.